저는 오늘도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인데 이제 내일까지만 출근하면 일요일, 월요일 이렇게 이틀을 쉴 거여가지고, 근데 이번 주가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은 거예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그만큼 열심히 살지 않았나 싶어서 좀 뿌듯하기도 합니다. 이제 올해가 삼 개월밖에 남지 않았다니. 오늘도 출근해서 화이팅 해볼게요. 화이팅! 전 오늘도 출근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온다 했는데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오늘 일 끝나고 저녁을 먹을 거여서 이렇게 준비까지 하고 왔습니다. 이제 점심시간이 되어서 저 역시나 오늘도 파리바게뜨 왔습니다. 여기 진짜 거의 매일 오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직원분들도 저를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커피랑 이거 샐러드 랩이랑 간단히 먹으려고요. 행복한 점심시간. 음. 이건 처음 먹어보는 메뉴인데 맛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뭔가 이런 프레시한 게 땡겨, 땡기는 날? 제가 요즘 야채 섭취를 진짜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 샐러드를 먹으려고 하다가 또 샐러드는 또 안 땡기고 해가지고 이게 그나마 맛있지 않을까 싶어서 골라봤습니다. 소스도 있잖아. 소스도 있고. 주변에 서브웨이가 있으면 진짜 너무 좋을 텐데. 약간 월남쌈 맛이 나요. 신기한 맛이야. 음, 음.
언니 뭐 먹었어?
돼지구이랑 갓김치.
나 일어나서 엽떡 또 엽떡. 아, 약간 언니는 약간 어디 인천공항만 갔다 오면 바로 엽떡을 먹는 애매해서 여기 우리 두 개 알아봤으니까 둘 중에 하나 추천 혹시나 되나 먼저 됐거든.
응. 어어어.
아, 근데 진짜 압구정은 주차비가 너무 너무 띠빈이. 택시보다 더 비싸. 아, 진짜? 아니, 그래서 아니, 같이, 같이 부딪힌 건데 왜 그러시냐 이렇게 말하기 못해서 좀 나, 아저씨가 나 누가 때리려고 그랬어. 그래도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나와? 아, 이거 내가 뽀글이, 아니, 비주얼이야.
근데 약간 비주얼이
꼬치를 빼버렸고.
아, 꽃을 빼봤는데 너무 귀엽게 나와.
맛있겠죠?
맛있겠죠?
귀여워, 큐큐.
네, 이거 해줘.
가지에 베이컨을 말았나 봐.
아.
이거 먹을만해. 근데 막 엄청.
짠!
이 차예요.
이거 해줘. 우리 우정 포에버 해줘.
우리 우정 포에버.
우리 우정 포에버. 계란말이랑 이 타마고 샌드인가?
이게 약간 그 반숙 반숙 계란 꼬치요.
어.
아, 그치? 어. 두부로 만든 치즈.
두부 치즈. 되게 약간 카이막 같은 비주얼인데?
어, 그러네.
집에서 계속 자다가 지금 여의도 한강공원에 왔습니다. 완전 가을 날씨.
라면 냄새 씨, 나는 거 봐봐.
그러니까 여기 뽀글이가 근데 진짜 맛있잖아. 저 라면 기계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돗자리 하나 갖고.
차에 도착했어.
아니, 돗자리 없는데 뭐 깔고 앉을. 이거 편의점에서 이렇게 샀는데 어제 술 마셨지만 오늘 내일도 쉬는 날이길래 화이트 와인 이렇게 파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마치 비행기에서 먹는 느낌. 생각보다 사람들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라면 남자친구가 라면 끓이러 갔는데 지금 대기줄을 서고 있어요. 저는 여기 그냥 소-, 자리 다행히 잡아가지고 여기서 한강 보면서 라면 먹고 그러고 집에 갈 거예요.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 여의도 한강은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뷰가 달라요. 저희 러닝할 때 보는 뷰랑 되게 다른 느낌? 여기 사람이 진짜 너무 많다. 여긴 약간 한적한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좀 더 일찍 왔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 view. 자리를 잡아가지고 여기로 옮겼습니다. 자기 물은 어디 갔어? 자리를 다행히 잡아가지고 여기서 먹겠습니다. 뭐가 신라면이지? 자기야, 뭐가 신라면이야? 맛있겠다.
이거 시간 안 됐는데 뺐는데 잘 됐네. 전자레인지 돌려서.
음, 음, 존맛탱. 이상하게 여기 한강에서 라면 먹으면 왜 더 맛있지?
닭강정 존나 차갑네. 응. 귀찮아.
음, 이거 다 해서 이만 팔천 원?
응.
와.
그럼 시설 좀 저 이쁘게 해놓지. 저 물, 저 라면 처먹는데 천장에서 물 존나 떨어져.
어, 완전 이거 비행기 기내에서 주는 그 와인 맛이다.
우리 한국은 참 안 좋은 게 비싸게 팔면서 좋지가 않아. 그 시설들이.
음, 맞아.
돈을 너무 아껴. 이거 약간 열정, 장인 정신이 없어서 그래. 약간 내가 봤을 때.
근데 이거 용기가 살짝 다르다. 여의도 한강공원은.
아, 똑같아.
난 약간 그 뭐지?
그거. 아, 은박지?
은박지 있는 거 그게 더 맛있는데. 음.
그거 맛있지?
어, 맛있다. 감동받은 게 그 딱 은박지 네모난 거. 음.
어때? 진짜?
자기야, 저 달 봐봐. 왜 이렇게 예뻐?
어디 있어, 다리?
저기 가운데, 저기 나무 밑에.
음, 치즈야?
음. 아. 음. 아, 완... 아까 제가 말한 달이 오늘 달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 게 너무 아쉽다.
하나 찍어줘. 사진 한번 찍어볼까?
어, 평 메밀 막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거의 오픈런 했어요. 안녕하세요. 메밀의 효능. 다음에 오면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뭔가 전통주 느낌이야. 전병 시켜서 먹고 있는데 뭔가 진짜 오늘따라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제가 시킨 물막국수 나왔는데요. 남자친구는 사리 추가했더니 양이 엄청 많아요.
우리 그 공평에서 가잖아?
우와. 응. 맛있겠다.
가면은 아는 사람들이
축구하면 삼 킬로그램 빠지잖아.
응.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천천히 먹어야지.
어제부터 비가 엄청 와가지고 되게 온몸이 좀 뻐근하고 출근하기 싫었는데 또 막상 이렇게 준비하고 나오니까 출근한 내 자신이 너무 뿌듯하다. 오늘은 중간에 은행도 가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오늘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하루에 진짜 거의 한 한두 번씩은 항상 바닥 청소를 하거든요. 근데 로봇 청소기를 원래 사용했었는데 로봇 청소기가 제가 원하는 곳을 가지 않고 전체적으로 항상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돌리면 최소한 이삼십 분 정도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또 안 좋은 점이 제가 원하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청소가 안 돼가지고 저는 항상 제가 밀대로 밀었었는데 제가 진짜 꿀템을 발견했어요. 이렇게 자동으로 된 밀대로 이렇게 길다란 밀대를 사용하는데 이게 정말 좋은 점이 손을 안 하고도 물티슈를 착 해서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물티슈를 잡아가지고 제 손을 굳이 이렇게 끼지 않아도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 있어요. 저는 물티슈로 청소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그게 더 위생적이기도 하고 일회용품이 좀 많이 사용이 되지만 그래도 한 번 할 때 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딱 사이즈가 딱 맞거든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진짜 신기하죠? 완전 깔끔하죠? 이렇게 손을 대지 않고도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고양이 키우는 집들한테는 진짜 너무 추천드립니다. 털이 많이 빠지기도 하고 꼬맹이가 지금 미용을 했는데 장모, 장묘일 때는 정말 털이 많이 빠진단 말이에요. 정전기 청소포로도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꿀템입니다. 이거 완전 강추. 오늘은 냉동실에 있는 멸치가 있어가지고 반찬으로 멸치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멸치볶음 완성!
여기 나왔는데 어제는 카페 앉아서 마피아노 마시고 이거 뭐 더우니까.
너무 더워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다.
아, 어제는 얘가 봤거든. 왜냐면 이경호 사부님이 바로 그 장로님하고 이경호 만나러 가가지고
음. 이거 먹고 한강 한번 여행 갈 거예요.
목요일 또 입원한다고 하고 그
음.
기도 좀 많이.